이십칠 페이지 문제 오 번. 십부터 시작하여 연속하는 자연수를 썼더니 쓴 숫자의 개수가 모두 구백구십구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쓴 수를 구하시오. 십부터 십일, 십이 자연수를 쭉쭉쭉 써서 네모까지 이렇게 썼더니 이 쓴 숫자의, 어, 이 쓴 수의 모든 숫자의 개수가, 수의 개수가 아니고 숫자의 개수가 구백구십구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쓴 수, 요 네모를 구하시오. 네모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런데 십이라는 수는, 수는 하나지만 숫자는 두 개가 된다는 거, 일과 영의 두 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숫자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이거를 이 숫자가 음, 몇 번까지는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 자리일 거라고 가정하면 몇 개인지 그것부터 구해야 될 것 같아요. 두 자릿수, 자릿수 일 때 십부터 구십구까지의 까지 숫자의 개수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세 자릿수의 숫자를 구해서 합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십부터 구십구까지 숫자의 개수는 또 어떻게 구할까? 이거는 몇 개 써보면 될 것 같아요. 구십구, 구, 십구까지, 또 이십부터 이십구까지, 삼십부터 삼십구까지 쭉쭉쭉 구십부터 구십구까지 이렇게 해보면 십부터 십구까지는 수의 개수는 열 개인데 숫자의 개수는 이거 하나가 수 하나가 두 개의 숫자로 이루어졌죠. 두 자릿수라서 곱하기 이에서 이십 개. 숫자의 개수는 요 일 번 구간에 이십 개, 또 이십 번대 구간에 또 이십 개, 삼십 번대 구간에 이십 개, 이런 식으로 구십 번대 구간에 이십 개. 근데 이런 게 이십 개짜리가 몇 개가 있냐면 일부터 구까지니까 아홉 개예요. 이십 곱하기 구는 백팔십. 그래서 십부터 구십구까지 숫자의 개수는 백팔십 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백부터 숫자의 개수가 구백구십구 개라고 했으니까 어, 두 자릿수 갖고는 모자라죠. 세 자릿수, 세 자릿수의 일대 숫자의 개수를 또 구해볼 거예요. 그러면 음, 세 자릿수가 몇 개인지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전체 십부터 구백구십, 음, 아, 십부터 네모까지의 십부터 네모까지의 숫자가 구백구십구였죠. 구백구십구였는데 구백구십구였는데 여기서 두 자릿수 십부터 구십구까지 숫자를 빼주면, 이거 이렇게 빼주면 백, 이게 백팔십 개 나왔죠. 빼주면 뭐가 나오냐면 백부터, 백부터 네모까지의 숫자의 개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빼주면 구, 그 다음에 일, 팔. 백부터 네모까지의 숫자의 개수, 숫자의 개수가, 이 개수가 팔백십구 개, 팔백십구 개가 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숫자가 팔백십구 개란 얘기는 이게 지금 세 자릿수잖아요. 세 자릿수 숫자의 개수가 팔백십구 개란 얘기는 수의 개수는, 수의 백부터 네모까지 수의 개수는 몇 개냐면 수 하나당 숫자 세 개로 이루어지니까 세 자릿수니까 숫자 세 개가 수 하나를 이루고 있죠. 수의 개수는 그럼 나누기 삼 하면 되니까 팔백십구 나누기 삼 하면 삼, 이, 육, 삼, 칠에 이십일, 삼, 삼, 구, 이백칠십삼 개. 어, 백부터 네모까지의 수의 개수는 이백칠십삼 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백부터 네모까지 연속되는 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아니까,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제일 끝수 이백십, 수의 개수 이백십삼은 끝수 네모 빼기 시작하는 수 백 더하기 그 다음에 백이라는 숫자를 뺐으니까 그거 한 개, 한 개의 수 백이라는 수의 개수 한 개 뺀 거를 그 한 개를 더해줘서 더해줬을 때 수의 개수가 나오죠. 이백, 그게 이백칠십삼 개라는 거예요. 여기서 네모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모는, 네모는 이거는 네모 빼기 구십구고, 그쵸? 마이너스 백 더하기 일은 구십구, 마이너스 구십구니까 네모를 여기에다 남겨놓고 등호 양쪽에서 구십구를 반대쪽으로 옮겨오면, 아니면 양쪽에다가 더하기 구십구를 하면, 더하기 등호, 등호를 사이에 두고 양쪽에다 구십구를 하면 이게 없어지고 네모는 이백칠십삼 더하기 구십구 이런 식이 나와요. 그러면 여기 구십구를 해주면 이, 일 올라가고 칠, 일 올라가고 삼, 삼백칠십이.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십부터 네모까지 자연수를 썼는데, 음, 마지막 쓴 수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그 마지막 쓴 수가 삼백칠십이라는 숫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